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오래간만에 날씨가 화창하던 날 또 대림원예 종묘에 들렀습니다. 입구부터 반겨주는 거대한 단풍나무. 종묘사에 들어가자 제가 지난주에 심었던 수생식물들이 저를 반겨줍니다. 무늬꽃창포, 어리연, 해수화, 물칸나. 저기는 화분 밖으로 고개를 내민 물채송화도 있네요. 자, 근데 오늘은 요 녀석들을 보러 온 건 아니고 짜자잔! 지금 보시는 이 사초들을 구입하러 왔습니다. 벼목 사초과의 식물들, 그러니까 갈대나 억새 같은 녀석들을 사초라고 부르는데요. 잎이 뾰족뾰족하고 길게 자라고 바람에 하늘하늘 흩날리는 가을이나 자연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서 많이 심는 풀입니다. 한국의 갈대는 좀 날카로운데 이 녀석들은 질감이 아주 좋거든요. 작년에 오백 촉이나 심었던 은사초는 사실 알아보니까 홍천에서는 키우기가 쉽지 않은 종이라고 해요. 물빠짐이 좋아야 되고 날씨가 어느 정도만 따뜻해야 되는데 홍천은 그게 쉽지 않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은사초는 안 심고 다른 종류의 사초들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건 제가 주문한 풀들이고 이제 이걸 차에 옮겨서 가물치 연못으로 이동해야 됩니다. 문차장님의 도움을 받아서 트럭이 되어버린 제 차에 차곡차곡 다치지 않게 사초들을 심어주고 가물치 연못으로 출발! 바로 연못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사초들을 심을 부분은 도롱뇽 계곡에서 가물치 연못으로 올라가는 이 단에 다소 황폐한 흙무덤인데요. 이쪽에다가 키가 크고 알록달록한 사초들을 채울 겁니다. 오늘의 작업 시작! 그나마 다행인 건 얀센 백신을 맞고 오늘이 삼 일차인데 컨디션이 아주 최고예요. 이틀 동안 누워있어서 그랬던 건지 아니면 몸이 살려고 발버둥 치는 건지 모르겠지만 컨디션은 아주 좋습니다. 사초들을 켜켜이 수레에 올리고 이동. 자, 풀들을 옮기는 건 끝이 났고 이제 심을 위치를 잡고 식재만 하면 됩니다. 사초는 키가 크게 자라고 가을에 그 빛이 발하기 때문에 위치를 잘 잡아야 됩니다. 어떤 녀석을 어디다가 심을지 고민 중. 이때가 제일 재밌죠?
고민이 끝났으면 바로 작업 시작. 키가 크고 바람에 흩날리는 게 눈에 확 들어오는 털수염풀과 그린라이트는 지금 보시는 앞쪽에, 키가 다소 작은 수크령은 도롱뇽 계곡의 옆쪽에 배치했습니다. 지금 순서대로 보라색 꽃이 피는 수크령, 하늘하늘 흩날리는 털수염풀, 그 옆이 그린라이트 미니 억새입니다. 와, 식물 배치를 하다가 발견한 반가운 얼굴. 두 달 전에 심었던 고사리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와, 이거 정말 얼마나 반가운지 찾아보니까 여기저기에 고사리가 나와 있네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고사리가 나오긴 한다는 건데, 그러면 최대한 고사리의 위치를 방해하지 않는 선에서 식물을 심어야 되겠습니다. 와, 바람 부니까 멋진데요? 그냥 이대로 둘까? 굳이 심을 필요가 있나? 하지만 백신의 힘을 빌려 열심히 땅을 팝니다. 이쪽은 마사토를 어느 정도 받아놨기 때문에 다행히도 땅을 파기가 쉬웠어요. 근데 조금만 더 아래로 들어가면 돌이랑 검정색 뻐르기 나와서 식물들이 잘 적응을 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되긴 합니다. 뭐 해봐야 알겠죠. 비가 많이 와도 무너지지 않도록 뚝을 만들어주면서 섬세한 손길로 식물들을 심습니다. 이 수크령은 모우들이라고 불리는 녀석으로 가을에 보라색 꽃이 피면 정말 예쁘다고 합니다. 벌써부터 기대가 되죠. 큰일 났습니다. 모우들이만 심었는데 벌써 해가 지고 있어요. 이거 삼분의 일도 안 심었는데 야근하게 생겼습니다. 빨리빨리 식재를 이어나갈게요. 옆에 있는 털수염풀도 식재 시작. 사초들의 경우에는 질감이 독특하기 때문에 비슷한 종끼리 모아 심는 게 가장 효과적으로 정원을 꾸밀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키와 색감 그리고 질감에 따라서 식물들을 모아 심고 있어요. 자, 잘 커라. 은사초처럼 되면 안 된다. 화분이 큰 녀석들이 효과가 바로 나지만 가격대가 많이 비싸고, 그렇다고 모종만 심기에는 티가 나지 않아서 모종과 큰 화분을 적절히 배치해서 같이 심었습니다.
털수염풀의 식재까지 끝난 모습. 어? 저기 하나 남았네. 털수염풀은 키가 일 미터까지도 자라기 때문에 이쪽에 풀이 하늘하늘 날리게 되면 진짜 예쁘겠죠? 저 뒤쪽에는 트리하우스가 빼꼼히 보이고 있는데 아직은 공개할 단계가 아닙니다. 트리하우스는 다음에 보여드리고 지금은 고생해서 심고 있는 우리 사초들부터. 아, 근데 진짜 이게 적성에 맞는 것 같아요. 재밌어요. 촬영이랑 같이 하려면 좀 빡세긴 한데 그래도 식물이 어떻게 자랄지 예상을 하고 또 식물을 키워나가는 자체가 재밌어서 할만합니다. 사초의 사이에는 경계를 줄 호스타를 한 포트 가득 심어놨고요. 요 녀석도 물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뚝을 잘 쌓아줍니다. 우와, 예쁘죠? 자, 두 시간을 심었는데 저 뒤쪽에 그린라이트가 또 남아있습니다. 저것만 심으면 오늘 진짜 끝. 뒤쪽에 있는 까만 화분에 있는 건 그린라이트라고 하는 억새 종류인데 쟤들도 키가 크게 자라고 바람에 하늘하늘 날리는 모습이 예뻐서 이 뒤쪽에다가 심어 놓을 겁니다. 와, 진짜로 해가 지고 있네요. 빨리 심어야겠다. 이러다가는 촬영도 못하게 생겼어요. 자, 급하게 서둘러서 오늘의 식재가 끝이 났습니다. 같은 종류끼리 묶어서 동그랗게 심었고 이제 남은 건 이 녀석들이 뿌리를 잘 뻗고 알아서 적응을 하기만을 기다리면 됩니다. 자, 오늘아 고생 많았다. 한 달 뒤에 이 흙무덤의 모습은 과연 어떻게 될지. 고사리손 같은 고사리를 뻗고 있는 요 녀석들은 또 어떻게 자랄지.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 식재 다음날 아침의 모습입니다.